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버릇이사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5절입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서로 사랑하라. 고난주간의 목요일을 세종목요일이라고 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요한복음 13장 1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나누는 식탁에서 일어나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세조금 먼 길을 걸어온 손님을 위해 주인이 베푸는 환대의 표시로서 더러운 발을 씻기는 것은 종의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겉옷을 벗고 무릎을 꿇으신 채로 일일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주인이요 선생이신 예수님께서 종처럼 몸을 낮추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이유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섬김의 본을 보인 것입니다.
사랑하라는 계명은 예전부터 있던 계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인이요 선생이신 예수님께서 종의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이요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보여주신 겸손과 섬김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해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예수께서 보여주신 그 섬김의 본을 따라 사는 제자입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섬김과 겸손으로 서로 사랑할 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